사람들 벌써 많이 왔는데 저 잡으러 갑시다. 쭈꾸미 잡으러. 사람들 많이 왔어. 물 많이 빠졌어. 물 많이 빠졌어. 아우, 와, 사람들 많이 잡잖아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와, 오, 어? 어두워. 많이 잡았나 사람들? 아유, 한번 잡아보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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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디 보자. 꽃게를 많이 잡았어. 꽃게. 오늘은 왜 이렇게 안 열리노? 아니, 꽃게 좀 보여주려고. 꽃게 봐. 쭈꾸미가, 꽃게들이 쭈꾸미를 집게로 잡아버렸어. 저기 봐. 저 다리 길어갖고 얘네들이 피해 있어. 여봐. 꽃게 숨었어. 꽃게 때문에. 아유, 웃긴다 야. 잡았어? 아이고, 얘네들을 잡아야지 도망가. 이거 벌써 이렇게 올라왔어. 집게 넌 여기 있어. 이야.
한번 갈아줄까?
아니야, 됐어. 너무 불빛을 너무 환하게 비치는 거 아니야? 그 집게로 꽃게 좀 한번 보여줘 볼래? 와,
이거 이거고 일단은 그냥
와, 오늘 얘네 봐, 붙은 거 봐. 우리 원호를 한 번 더 먹여야 되는데, 우리 아들. <laughs> 우리 아들을 한 번 더 먹여야 돼. 통째로 먹는 쭈꾸미. 꽃게 좀 들어봐봐. 어?
응?
꽃게 좀 들어봐봐.
큰 놈으로. 아, 얘네들을 다 물었어.
이 정도면 이게 4 정도 되는 거야.
다 붙어서 같이 들어봐, 같이. 같이 들어.
이게 4가 저건데, 이 정도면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.
와, 싱싱. 괜찮아.
응?
오, 꽃게.
이 정도 먹어도 되는 거야.
쭈꾸미랑 막 뭐 섞이고 뭐 난리가 났네.
그치? 응.
와.
바로 여보, 이 정도면 여보, 이거 꽃게 장난 아니잖아.
응, 응.
그치? 이런 거 엄청 크잖아.
어우, 되게 크다, 걔는.
이러면서, 그치?
저 사는 것 같이 크다.
이게 4,
그러니까 걔네들이 크니까 쭈꾸미가 안 보여.
예?
<laughs> 쭈꾸미가 저희 살아나려고 저 헤엄치는 거 봐요, 저기.
이거, 예, 이거 큰 거야, 이 정도면.
여기. 응, 응, 응.
그치?
너무 웃겨, 애들이.
쭈꾸미도 이 정도면 이거 시장에서 파는 것도 이만했지, 뭐.
응. 그러니까. 이제 물이 아직 안 들어온다? 들어올 때가 된 것 같은데.
이제 들어올, 좀 있어. 저리가 내려가, 새끼야.
<gasps> 걔 진짜 커. 걔 봐. 오, 머리 봐, 머리. 엄청 커.
응.
오, 엄청 크다.
응.
와. 와.
게도 한 열 몇 마리 잡았나 봐.
그러니까, 아.
응. 다 붙었어. 얘 봐, 다리끈이 떨어진 거 봐.
어머, 어머, 물어갖고 다리를 저기 했어?
응.
꽃게가 물었네. 다리가 부러졌네. <laughs> 다리가 부러졌어. 아, 다리도 버린 거야?
저기, 쟤 먹었나 봐, 여보.
얘 봐, 얘. 어머, 꽃게를 먹었다.
꽃게가, 아니, 저기가 얘를 먹어.
아니, 뭐. 아, 쭈꾸미가 꽃게를 먹어?
쭈꾸미가, 쭈꾸미가 얘를
다리를 부러뜨렸어, 그래서?
부러진 거 봐.
그러네. 쟤도 발라당 했네.
그러니까 꼭 이거는 안, 이건 안, 이런 건 쏜 놈이고 안 놈도 있어요, 이게.
발라당, 발라당. 이거 꽃게 다리 물어 뜯은 거 봐.
이거 안 놈, 이건 안 놈이야, 이거는.
너. 응, 알아, 나. 아, 얘가 순놈이야. 넓적한 게 암놈이다, 얘.
아니야, 아니야.
아무튼 그런 줄 알아. 아이고야, 이제 물 들어올 때 된 것 같아. 근데 아직도 낚시하는 사람이 있다.
이거 내가 조금 부셔갖고 다시 저거 해볼게.
네! 와, 슈퍼다. 예!
건조 시간 지나서 얼마나 더 저기 해요?
그러니까 물 다 빠진 다음에?
네, 건조 시간이 이제
그런 다음에 한, 들어올 때까지.
물 들어오려면은 그러니까 건조 시간이 말하자면 저기 10시.
아니, 10시다. 그러면은 물이 들어오는 게 보여요.
네, 보이죠?
예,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실실 나가는 거야.
똑같이
네.
뭐 하고 있는데 내가 진짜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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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괜찮아요.
잡아봐. 어?
오, 많이 들어간다. 오.
잡어.
물이 이만큼 와요, 이만큼.
아유, 빠져, 나와. 그거 찍으러 저 유튜브 찍는 사람인데 거기 가서 이거 쌩쌩 얼은 거 이렇게 한 바구니 요만큼 담아놓고 5,000원 5,000원 하더라고요.
오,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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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를?
꽃게를 꽃게를.
능이를? 아, 꽃게.
꽃게를
와, 안개 봐, 안개. 엄청 심하잖아. 와. 지금 비상등 켜고 가는 거잖아, 그지? 와, 안개가 진짜 심하다. 그 미등 키니까 더 밝다.
응?
안개가 키니까. 그 쌍라이트 키니까 더 환해니까 더 길이 안 보여. 열차는 미련 없이 떠나갑니다. 뽕뽕 띵띵. 오, 천천히 가. 어우, 천천히 가.